잡초 잠의 조환 조율입니다. 나는 내가 조율할 거야. 음, 안녕하세요. 음, 어디 가요? 내가 먼저. 갈 거야. 우리는 시장을 갈 거예요. 네, 자, 안녕하세요. 잡초 자매조안입니다 오늘은 시장에 갈 건데. 가볼까요? 잡초 어? 매입니다 오늘은 시장에 가볼 건데요. 어디 시장? 광장시장입니다. 아, 나도 나무놀이 나무도를... 광장시장입니다. 언니, 나무놀이 가서 뭐살 거예요? 금지 응. 언니, 다리 금지 아니야. 응. 언 나무놀이 타 다리 금지 아니야. 응. 응. 안녕하세요, 응. 응. 조원 조일 잡초 자매입니다. 응. 오늘은 광장시장에 응. 갈 응. 건데 응. 가서.